사람이 태어나서 세 번을 운다지만 노동자는 오직 한 번 동지를 위해 운다. 끝없는 노동 속에 우리 젊음 흘러가도 머리띠를 묶으면 다시 또 청춘이다. 노동자 가는 길에 후회일랑 없구나. 오늘은 투쟁이다. 내일은 해방. 사람이 태어나서 육십을 산다지만 노동자는 오직 하루 해방의 그날 위해 자본가 너희 놈들 아무리 빼앗아도 가져갈 수 없는 건 동지의 굳은 사랑. 노동자 가는 길에 후회일랑 없구나. 오늘은 투쟁이다. 내일은 해방. 노동자 가는 길에 후회일랑 없구나. 오늘은 투쟁이다. 내일은 해방. 내일은 해방.
경산시민모임 회원 여러분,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산에서 가장 진보적인 단체라고 자부하는 경산시민모임의 대표를 맡고 있는 정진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매년 이월 달에 저희 경산시민모임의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만 올해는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에 계속 미루다가 사월이 됐어야 정기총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코로나 상황이 좋지는 않습니다만 더 이상 미룰 수 없어서 정기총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방역수칙에 유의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연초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 세계적 대유행이 일 년 넘게 계속 지속되면서 많은 분들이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마음 무겁다고 자유롭게 여행을 다닐 수 있는 상황이 또 안 되고, 사람을 만나서 차 한 잔을 마시거나 술 한 잔 먹는 것도 통제를 받게 되고, 스스로 조심하면서 자제해야 되는 상황이 오랫동안 계속되면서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호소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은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많은 노동자들이 직장을 잃게 되고, 자영업자 또한 손님이 줄면서 휴업을 하거나 폐업을 하게 되어 생계마저 위협을 받는 고통까지 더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사십여 년간 신자유주의 세계화가 계속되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불평등 양극화가 더욱 확대 강화되었습니다. 불평등 양극화가 더욱 확대 강화된 것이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그 모순이, 그 민낯이 적나라하게 겉으로 드러났다는 사실입니다. 사회적 약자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은 코로나가 발생한다 하더라도 먹고 살기 위해서 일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일을 함으로써 코로나에 감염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사실 코로나에 감염자의 대다, 대다수가 사회 기득권층, 부유층이 아니라 사회적 약자 그리고 저소득 빈곤층이라는 사실이 그 사실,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이 경제적 어려움에 대한 충격과 고통을 고스란히 떠안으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작년부터 영혼을 끌어모아서 투자한다는 영끌과 영투와 빚까지 내서 투자한다는 빚투가 횡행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다, 주식이다, 부동산이다 하면서 투기를 하는 것은 이 극단적인 불평등 양극화 사회에서 낙오되거나 도태되지 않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회가 과연 정상적으로 제대로 굴러가는 사회인지, 사람이 살만한 사회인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 이후의 세상은 코로나가 종식된다 하더라도 다시는 코로나 이전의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조차 어떤 세상이 펼쳐질지 정확하게 예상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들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다면은 지금의 이 불평등 양극화 세상이 계속 지속될 것이고 고착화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세상은 자본이 중심이 되고 돈이 최고의 가치로 숭상받는 세상이 아니라 인간이 중심이 되고 노동의 가치가 존중받는 세상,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최소한의 생존권을 보장받고 자기의 꿈과 희망을 쫓아갈 수 있는 세상 아니겠습니까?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 시민모임에서 앞장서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저희와 함께 힘과 지혜를 모아서 행동에 나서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아직 코로나가 제대로 종식되고 일상의 활동이 회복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백신 접종이 완료되는 올 연말이나 내년은 돼, 내년은 돼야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건강 조심하시고 회원님들과 가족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간곡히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산시에서 가장 진보적인 경산시민모임의 사무국장 길용덕입니다. 정치는 경제에 영향을 주고 경제는 사회에 영향을 주고 사회는 문화, 문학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경산시민모임에서는 현재 일어나고 있는 사고 사건에 대해서 서로 논의와 토론을 하고 있는 모임입니다. 경산 마더센터 텃밭 만들기, 아이스백 수거하기, 이웃 주민과 사회를 위해서 봉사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진보적인 사고를 가지신 청년부, 여성부, 신입 회원님을 모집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경산시민모임 화이팅!
경산시민모임 회원 조성미라고 합니다. 어, 경산 새날을 여는 경산시민모임 이십오 회 총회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리고 경산시민모임 총회가 있는 날은 어, 팬데믹으로 인한 많은 시련을 겪은 우리들에게 또다시 봄이라는, 그리고 봄꽃이라는 많은 희망을 준 시절에 열게 돼서 또한 무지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많은 경산시민모임을 이십오 회까지 이끌어준 선배님들의 노고에 대해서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신출내기인 저로서는 어, 선배님들의 노고에 늘 감사드리고 좀 더 노력하는 회원으로 거듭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산시민모임 조남근입니다. 그동안 경산시민모임은 지역사회의 정치적 구심체와 지역 시민을 위해 많은 역할을 해왔습니다만, 어, 앞으로도 지역사회의 어, 정치적 구심과 자주민주 통일을 위한 그러한 역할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러한 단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지역사회를 위해서 많은 성과 활동이 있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경산시민모임 회원 강영진입니다. 저는 한 이천십삼 년 무렵부터 시민모임 회원이 되었고요. 삼십 년 이상 경산에서 진보정당, 진보단체 활동을 해오신 선배님들과 함께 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로 저는 요즘 조금 많아진 시간에, 어, 책을 좀 보려고 하고요. 요가를 새로 시작했고 타로를 배우고 있습니다. 어, 주변을 조금 둘러보니, 음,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해서 직접 먹고자 하는 가족들이 모여서 아, 용성에서 작은 텃밭을 하는데 저도 함께 하고 있고요. 엄마들이 환경을, 어, 보호하기 위해서 아이스팩 재사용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경산에서는 얼마 전, 어, 얼마 전에 코로나 의료 공백으로 인해서 사망한 정유엽 학생 추모 일주기가 지나갔고요. 음, 여전히 주변에는 투쟁하고 있는 장애인과 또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이 코로나 상황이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움츠려만 있을 것이 아니라 주변을 둘러보면서 함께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알차게 채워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십오 차 정기총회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산시민모임 회원 최한철입니다. 어, 이번 정기총회가, 경산시민모임 정기총회가 이십오 주년을 어, 맞이하는 게 상당히 뜻깊은 마음입니다. 음, 지금 현재 비대면 <clears throat> 코로나 시국에서 어려운 국면에, 어, 국면에 접어들었는데, 어, 이 코로나 시국에서도 이 사회에서는 어, 가난하고 그리고 땀 흘려 일하는, 어, 노동자, 농민, 서민들이 더욱더, 어, 어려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국에서, 어, 또 한편으로는 부유한 사람들은 또, 또 다른 부를 축적하고 있고 부정과 부패를 저지르고 있는 사건들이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경산시민모임은 앞으로도 정의로운 삶, 어, 그리고 부정과 부패가 없는 그런 사회, 깨끗하고 어, 진실이 승리하는 그런 어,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기총회에서 많은 분들이 어, 함께 하지 못했지만 어, 앞으로 회원 배가라든지 그리고 경산의 지역의 많은 사람들과 어, 코로나 시국이 어, 조속히 해결되고 난 뒤에 많은 사람들과 대면하면서 대화도 나누고 지역사회의 발전뿐만 아니라 이 사회의 어, 큰 발전과 자주민주 통일의 새날을 열어가는 어, 주춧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산시민모임의 김용복입니다. 이 경산시민모임 이십오 차 총회를 먼저 축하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물론 이 예전에 노동운동을 시작하였으나 경산시민모임에 온 지가 한 일 년 정도 넘은 것 같은데, 이 모든 분들이 함께 이 반겨주시고 함께 안아주시는 이런 모습에 너무나 감동받았습니다. 이, 앞으로도 저는 이 경산시민모임의 이 회원으로서 최대한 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역의 동지들과 함께 투쟁한 곳에 항상 같이 함께하는 이 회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산 새날을 여는 경산시민모임 회원 강정수입니다. 먼저 경산시민모임 이십오 년 어, 총회를 진심으로 축하와 자축을 합니다. 아, 지난 이십오 년간에 걸쳐서, 어, 많은 활동을 하였습니다만은, 어, 아직도 진보적인 활동에 미흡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먼저, 어, 이십오 년 전부터는 아마 그 문화적 답사 그리고 통일 한마당 등 많은 활동을 하였습니다만은 앞으로는, 어, 더더욱 그 진보적 그 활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주민주 통일을, 에, 깃발을 내걸고, 어, 우리 경산에서 가장 진보적으로 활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원래 그 이천이십 년도에는, 어, 매년과 달랐습니다. 언택트 시대에 맞게, 음, 모든 것이 온라인으로 대체되고 생활 영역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노동자, 농민, 도시 서민들이 잘 사는 사회가, 어, 되는 그런, 어, 꿈을 한번 가져보았으면 합니다. 특히, 에, 더럽고 아니꼰 소리 안 듣고 사람답게 사는 사회, 에, 그 농산물을 제값받고 어, 농민들도 사람답게 사는 세상, 그리고 어, 자영업자들도 어, 중소기업 꿈을 꾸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특히 앞으로 어, 통일운동에도 어, 한 발짝 앞서가는 어, 그런 우리 경산시민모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시민모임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직접 만나서 인사드리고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게 되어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이번 총회 그 잘 마무리하시고 경산시민모임이 지역사회에서 건강한 견제와 비판 세력이 될 수 있도록 회원 여러분들의 활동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에 직접 만나면 꼭 소주 한잔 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총회 잘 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산마더센터 함께의 대표 박정혜입니다. 시민모임 이십오 주년 정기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굉장히 긴 시간이었는데 그동안 시민모임이 그 역사 속에서 경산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역할들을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경산마더센터도 시민모임과 함께 경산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같이 노력하는 단체로서 함께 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십이 년 지방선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진보정치가 꽃피고 어, 시민들이 행복한 경산을 만들기 위해서 어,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있는데, 경산시민모임 회원 여러분들과 함께 더더욱 많은 내용으로 풍부하게 해서 경산의 발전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아, 함께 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진보당 경산시의원회 위원장 남수정입니다. 경산의 새날을 열어가는 이십오 차 경산시민모임 정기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경산 지역의 민주화와 시민운동의 한길을 걸어오신 회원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올해는 경산 지역의 재단체가 좀 더 긴밀히 연대하고 공동의 실천을 만들어가는 한 해였으면 좋겠습니다. 진보당도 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산시민모임 이십오 차 정기총회를 경산시 농민의 모두의 마음을 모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경산시민모임이 민주와 진보의 역할을 기대합니다. 길이 발전을 기원드립니다.